예레미야나 이사야 같은 큰 선지자들의 사역을 볼지라도 이런 것들이 약속한 자기네 백성을 위하여 그 반대편에 선 적국들에게 심판을 행하심으로 이스라엘 편을 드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징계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그의 창조와 구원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불가피한 혹은 더 깊은 하나님의 개입이듯이 역사이듯이 그들의 적국이 되어 마치 이스라엘 백성 쪽에서 보면 적국이고 하나님을 모르고 우상을 숭배한 나라들에도 하나님이 그들에게 심판을 명하는 것은 그들에게도 그들이 멸망과 헛된 것으로 끝나는 것을 막으시는 어떤 개입이 있다고 말하는 것이 예언서들의 주변국들에 대한 심판과 멸망의 예언들이 가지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게 우리한테는 시원하지 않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도 우리 편이고 그러면 아닌 자들과 구별돼야 되고 하나님만 믿는 자들과 우상을 섬기는 자들과는 구별되어야 되고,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으면 구원받지 못하는 자들이 있고 내가 승리하면 대신에 실패하고 패배하는 자가 있어야 되는 식의 이분법은 사실은 성경에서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가보겠습니다. 로마서 9장 신약성경 250페이지쯤 있습니다. 이제 바울이 이스라엘의 실패와 이방의 그로 말미암는 이방의 구원을 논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이것은 이제 이스마엘이 아니고 이삭이 정통 후계자인 것 같이 이제 이삭의 쌍둥이 아들 중에 첫째인 에서가 아니라 둘째 야곱을 하나님이 택하셔서 에서는 물리치고 야곱에게 복을 주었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기를 읽으면 맨 처음 우리의 이해는 하나님께서 하갈에게서 난 이스마엘이 아니라 사라에게서 난 아들 이삭에게, 또 그리고 그 후손에게도 에서와 야곱 중에 하나님의 택정한 자를 통해서, 그래서 택함을 받으면 택함을 받지 못한 자와 이렇게 구별되는 이분법을 계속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초점은 누구는 버렸고 누구는 택했다라는 얘기를 하려는 데 있지 않고, 그들이 무슨 선악을 행하기 전에 하나님이 목적과 계획과 의지를 가지고 인류사를, 역사를 하나님이 주장하고 계신다, 일하고 계신다를 얘기하려는 것입니다. 다 성경이 왜 기록되어 있는데요? 과거가 아니라 현재라고요. 현실. 우리가 동일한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 하나님의 권능과 성실하심과 그의 아무도 말릴 수 없는 권능과 지혜와 사랑 속에 있는 존재들이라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유명한 이사야 53장에 이런 말씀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입니다. 유다가 두들겨 맞고 그들을 두들기는 데 쓰인 자들이 아까 얘기한 요셉의 형들이 요셉으로 인하여 복을 받는 것 같고, 두들겨 맞아서 망한 것 같은 유다는 요셉같이 총리가 되고 하는 식의 인생 속에 어느 인생 하나 하나님의 뜻과 목적과 창조주와 심판주로서 하나님의 권능과 지혜와 영광을 선언하는 하나님의 약속들 속에 도망갈 것이나 다른 것으로 대체할 것이 있냐 말이죠.